자기 직성만 믿어. 신도 아닌데. 저 어느 때는 추진력도 되게 강해. 아침에 또 게을러요. 그런 사람들 빨리 정리하세요. 신은 선택을 해요. 근데 아무것도 못 봤어. 그러면 인생길을 망치는 거예요.
선생님, 신가물이 센 사람들의 특징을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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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성이 남다르다고 하죠. 근데 신제자는 아니야. 근데 이제 그걸 잘못해가지고 뭐 신 받아가지고 되돌아가는 사람도 있고요. 그쵸? 신가물의 직성은 남다른데 너무 힘든 사람도 많단 말이야. 근데 그런 사람들은 자기 직성만 믿어. 신도 아닌데. 요사스럽지. 그리고 남다르고 행동하는 것도. 근데 이제 어떤 거냐면 기복도 되게 심해요. 막 이랬다 저랬다 하는 사람도 있어요. 내가 어느 때는 빨간색 좋아했다가 아니야 나 파란색 좋아. 이렇게 막 갑자기 성격이 막 기복이 심하다. 신가물이 센 사람들 대부분 기복이 심해요. 색깔이 분명하지는 않아요. 근데 저 어느 때는 추진력도 되게 강해 또. 그렇다가 어느 때는 그냥 배짱이처럼 놀아. 센 사람들이 대부분 아침에 또 게을러요. 밤으로 갈수록 바빠. 신가물 있는 사람들이. 그리고 이제 직성이 남다르다고 해서 신가물이라고 받을 수는 없어요. 또 신 받아가지고 못 불리는 사람도 많잖아. 근데 내가 지금 신을 받았어. 근데 신 받고 나서 아무것도 안 돼. 그런 사람들 빨리 정리하세요. 자기가 신을 받았는데 못 보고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넋나가고 있어. 다시 정비할 필요는 있죠. 근데 이제 신가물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신은 선택을 해요. 센 사람이라는 거는 그 사람이 주장이 강하고 성격이에요. 신가물이라 그러면은 잘 불려야 되는데 어느 날 내려와요, 신이. 너는 제자야 하고 내려오는데, 저 같은 경우도 초등학교 때부터 점을 봤지만 태어나서부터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행동을 하고 다녀. 근데 신가물 아닌 사람들이 세다고 해서 받아요. 근데 착각이지. 오산이고. 그러고 나서 안 불려. 제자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아, 제자라고 해서 신을 받았어. 근데 말문이 안 터. 그거는 신가물이 아니라 그 사람 성격이에요. 그 성격에 맞춰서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 거죠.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업소에 다니시는 분인데 신가물이라서 신을 받았어요. 근데 아무것도 못 봤어. 그 사람이 할까요? 점을 볼까요? 당연히 못 보죠. 근데 그전에는 술 한잔 먹으면 한 소리 한 소리 한 게 맞아 떨어진 게 그냥 대충 때려 맞기로. 근데 신을 받은 거야. 그런 거는 빨리 정리하셨으면 좋겠어. 진짜 잘 하시는 모녀님들한테 될 수 있으면 오래 되신 분들, 연륜이 있었던 분들, 뭐 금방 신 받은 분보다는 좀 연륜이 계시고 오래된 무속인 그런 분들한테 좀 상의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처음에 신 받았을 때는 제자님들이 툭툭툭 내밀어요. 근데 이제 연륜이 있는 분들은 열두 신명님들을 다 이렇게 또 이제 청하고 했던 길이 있어요. 이거는 그냥 직성이 있어서 술 먹고 뭐 말 한마디 갖다가 잘한다고 해가지고 신을 받아놓고 나서 괴롭힘을 당하고, 신을 받아놓고 나서 어 아닌 사람을 아닌 신을 받아놓고 나서 괴롭힘을 당하고 힘들 수가 있어요. 아닌 짓도 하고. 근데 그런 분들은 빨리 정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인생길을 망치는 거예요. 신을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잘못 받으면 내 인생이 허투루 되는 거죠. 되지 않는 거죠. 어.